안녕하세요 여러분, 씨이오 최행자입니다. 어, 씨이오의 보람이라는 주제로 제가 어, 새로운 컨텐츠를 예, 도전 중에 있고요. 저는 어, 창업자금이 일만 삼천 원이라고 제가 예, 제목에다가 붙여놨는데 예, 맞아요. 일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이죠 여러분. 호 만 삼천 원. 예, 그래서 현재 지금 보시는 영상에 예, 현재 어, 진행 중인 어, 오백팔 평 예, 계속 이제 손을 대야 되고 공사도 해야 되지만 예, 여기까지 온 게 지금 한 이십이 년 전? 이십 년 됐나요? 예, 이십이 년 전에 주머니에 그 만 삼천 원 뿐이 없었죠. 음, 그래서 이제 어, 많이 힘들기도 했고, 예, 또 성공한 케이스도 있고, 예, 완전히 주머니에 만 삼천 원으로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를 우리 여러분들께 예, 공유를 하기 위해서 어, 제가 이제 경험과 어, 또 현실적으로 힘들고 어려웠던 점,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 정말 예, 이렇게 살다 보면 여러분들도 어, 아시겠지만은 많이 어, 힘든 분, 분들도 만나셨을 테고, 어, 또 사기당한 분들도 있을 테고, 또 믿었던 지인들 예, 배신당한 경우도 있을 테고, 돈을 또 꿔줬다가 예, 띠꼈던 분들도 계실 테고, 그런 이런 모든 것들을 예, 경험, 예, 이런 것들을 제가 경험한 대로 제가 어, 말씀드리기 위해서 여기까지 온 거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예, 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이십 년 전에 만 삼천 원으로 오백팔 평이라는 어, 현재 이 위치에 제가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이 가게, 음, 여기 점포를 운영을 하면서 또 체인점을 한 삼십 개 정도 갖고 있죠. 음, 그냥 뭐 저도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건 아니고 진짜 죽을 만큼, 아주 죽을 만큼 예, 힘든 적도 진짜 많았고, 뭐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한 열 손가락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저는 어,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뭐 공사 중인데도 있고, 예, 또 그냥 있는 그대로, 예, 여기 시골이니까, 예, 있는 그대로 그냥 그렇게, 예, 제가 손 가는 대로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그 영상은 어, 배추가 이제 이백 폭인데, 여기는 이제 시골엔 예, 어르신들이 농사진 거 이런 것들을 이제 팔아달라고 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백 봉이를 저 혼자 한 보름 동안 그냥 예, 장사해가면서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제 평수가 넓다 보니까 뭐 여기저기 손 안 댄 데도 많아서 예, 조금 이제 부분적으로 공사도 하고, 뭐 사람이거나 직원이나 뭐 종업원은 없어요. 없고, 어, 혼자서 어, 아주 바쁘고 힘들 때는 뭐 알바 잠깐 잠깐 쓰고 또 기술자들 대서 이렇게 공사 같은 거는 하고 있지만, 음, 우리 여러분, 여러분들께 어, 진짜 마음만 있고 뜻만 있으면 없어도 주머니에 단돈 일 원이 없어도 예, 이뤄낼 수 있다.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예, 이렇게 용기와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제 노하우를 다 예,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예, 또 행복하시고 예, 지금 이제 요거는 엊그저께 이제 공사 중인 건데 음, 제가 노하우를 다 드리겠습니다.